자, 첫 번째, 스토리에서는 원인 불명의 천만 달러 차량이 있습니다. 개비싸죠? 외관만 보면은 그냥 똥차거든요? 근데 개비쌉니다. But 온라인에서는 어떻게 돼 있냐? 온라인 들어가면 이 똑같은 차량입니다. 근데 가격은 똥값. 두 번째, 스토리에서는 경찰들이 교육을 똑바로 받았는지 멧돼지 사냥하듯이 무작정 갈기는 게 아니라 체포를 통해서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사람같이 살 기회를 줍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온라인에서는 이 녀석을 사람으로 안 봅니다. 체포라는 개념이 결여된 상태입니다. 세 번째, 스토리에는 맵에 상점이 안 뜹니다. 하지만 상점 있는 위치로 가면은 들어갈 수도 있고 물건도 살 수 있습니다. 온라인은 친절하게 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스토리랑 별반 다를 건 없습니다. 자, 네 번째, 스토리에서의 카지노의 모습은 싸구려 같은 느낌을 아주 풍기는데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사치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가 나 이 정도 돈 발랐어요, 봐주세요, 응애 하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친구들을 부를 수 있습니다. 같이 고통도 나누고 술자리도 가질 수 있거든요. 온라인은 친구가 없습니다. 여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초비라는 똥개가 아주 혈기왕성하게 있는데 온라인에서 이 똥개를 본다면 중년 남성의 아우라를 풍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스토리에서는 치트를 쓸 수 있는데 명령어를 입력하면 뭐 여러가지 잡다한 기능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수단도 소환 가능합니다. 온라인엔 있냐고요? 없습니다. 여덟 번째, 스토리에서는 뭔 일을 당해서 인생을 강제 종료해야 됐을 때 병원에서 치료받을 거 다 받고 부활합니다. 이 모습을 본 온라인 캐릭터가 자해공갈을 시전하는데 치료는 못 받고 근처에서 부활합니다. 아홉 번째, 스토리의 캐릭터들은 개뜬금없이 스킬이라는 거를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슬로우 모션 스킬, 맞아도 아픔을 못 느끼는 스킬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버러지는 그런 건 없습니다. 열 번째, 스토리에선 경찰별을 지우려고 레스터한테 연락을 하면 역시 의리 있게 아무것도 안 도와줍니다. 치트를 써서 강제로 별을 지워야 됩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 별을 지우려고 레스터한테 전화를 하면 레스터는 받습니다. 그리고 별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 스토리에서는 진짜 개뜬금없이 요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요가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 허리 운동은 가능합니다. 열두 번째, 스토리에서 차 뺏는 모션을 보면 공손하고 예의있게 뺏을 때도 있고 총을 들고 가면은 총으로 협박해서 뺏기도 합니다. 그러면 과연 온라인은 어떤 모습일까요? 예, 대화보단 주먹으로 해결하는 타입입니다. 가끔은 이렇게 구타를 유발할 때도 있습니다. 열세 번째, 스토리에서는 이 신체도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그냥 깨끗한 옷인데 이렇게 죽으라고 뛰다 보면 가슴팍에 수분기가 옷에 스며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선명하게 셔츠로 보면 등땀이 맛있게 났죠. 가슴팍도 이야 온라인은 그런 거 없습니다. 열네 번째, 스토리에서는 오도방구 같은 거 타다 보면은 옷이 바람에 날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옷 주제에 바람을 개무시합니다. 열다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주식으로 인해 돈을 불릴 수가 있는데 온라인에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주식 같은 이런 경제활동을 막아버렸습니다. 열여섯 번째, 스토리에서의 스턴 건의 쿨 타임은 아주 기괴하게 짧습니다. 금방금방 충전이 되거든요. 그러나 온라인의 스턴 건은 어디 뭐 테무에서 샀는지 충전 능력이 개판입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열일곱 번째, 스토리에서는 옷가게에 들어가면 옷이 그렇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꾸미는 것도 약간 제한을 받는데 온라인에서는 패션쇼가 가능할 정도로 옷가지가 아주 많습니다. 열여덟 번째, 온라인에서는 습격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공항을 통해서 카요페리코 섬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스토리의 캐릭터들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못 들어갑니다. 열아홉 번째, 스토리에서 미용실에 들어가 보면 아직 미용사가 경험치가 덜 쌓였는지 구사할 수 있는 스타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는 짬이 찼는지 기괴한 헤어스타일과 염색도 가능합니다. 스무 번째, 스토리에서는 속도를 주체 못하고 과속을 하다가 들이받았을 때 안전벨트를 안 맸는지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러나 온라인은 안전벨트를 제대로 맸는지 튀어나가지 않습니다. 스물한 번째, 스토리에서는 관광도 즐길 수 있습니다. 투어버스를 타고 가이드의 설명을 들으면서 도시에서 관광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은 없습니다. 스물두 번째, 스토리에서 폐광에 들어가면 좀비가 한 명 있습니다. 진짜 좀비인지는 모르겠지만 좀비같이 생긴 놈이 한 명 있는데 온라인에서 이곳을 가보시면 좀비는 없습니다. 스물세 번째, 스토리에서는 진짜로 잠을 잡니다. 지금 낮이죠? 근데 이렇게 침대에 가가지고 야무지게 낮잠을 자게 되면 알람을 듣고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밖에 나가보시면 밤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온라인에서는 자는 시늉만 하게 되는데 눈을 뜨고 자는 모습이 마치 입대 일 일차의 훈련병의 모습 같습니다. 스물네 번째, 스토리에서는 전투기를 팔지 않기 때문에 전투기를 살 수 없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여러가지 전투기를 살 수가 있고 쟁여놓을 수가 있습니다. 스물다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경찰서에 무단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출입을 막아놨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캐릭터마다 핸드폰의 생김새가 다릅니다. 한 가정의 아버지는 깔끔한 스타일을 선호하고 아프리카 엠지 친구는 조금은 스타일리시한 거를 선호하고 우리 거지 친구는 핸드폰이 살려달라고 빌어도 절대 안 바꿉니다. 온라인에서의 핸드폰은 굉장히 평범합니다. 스물일곱 번째, 스토리에서 헬스장을 가보면 누님들이 장악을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이비 내가 귀여워해줄게. 음.
누님들한테 도망쳐서 변두리에 가보면 불쌍하게 제대로 된 기구도 없이 모래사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 들어가면 운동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 누님들은 멸종됐습니다. 스물여덟 번째, 온라인에서는 정말 기상천외한 그런 이동수단들을 탈 수가 있는데 스토리에서는 안타깝게도 구매를 할 수 없으니 못합니다. 스물아홉 번째, 스토리에서는 핸드폰을 사용하면 캐릭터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핸드폰을 조작하면 손가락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전화를 걸면은 전화 거는 모션까지 취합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는 핸드폰을 만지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합니다. 전화를 걸어도 아무 모션을 안 취합니다. 서른 번째, 스토리에서 공항으로 가보면 이런 식으로 견제를 받습니다. 온라인에서는 견제를 안합니다. 서른한 번째, 스토리 온라인 둘 다 사업을 할 수 있는데 스토리 먼저 보면 맵에 이런 식으로 달러 표시 있는 집이 있습니다. 구매를 하면 부업 느낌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클럽이라든지 튜닝샵, 오락실 등등 다양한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서른두 번째, 온라인에서는 캐릭터가 샤워를 통해 청결을 유지합니다. 스토리 모드에 있는 친구들은 과연 씻을까요? 화장실은 있다만 샤워실은 없는 거 보면 안 씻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서른세 번째, 온라인에서는 에스엔에스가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스토리에서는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른네 번째, 온라인에서는 오토바이를 타다가 발차기를 할 수 있습니다. 공격력도 꽤 있는 발차기입니다. 그러나 스토리에서는 법규 연사밖에 할 수 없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다양한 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지나다니면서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피씨 버전의 온라인에서는 멸종됐습니다. 서른여섯 번째, 스토리에서는 물가 근처에 가면 철인 삼 종 경기를 할 수가 있는데 꽤나 긴장감 넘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온라인에는 당연히 없습니다. 서른일곱 번째, 스토리에선 엔피씨 근처에 가서 이 키를 누르면
It's total crunch time right now. We got three sites going up at work, and I'm booked for communions every weekend this month.
엔피씨들과 자그마한 스몰 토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버스기사한테도 이런 식으로 시비를 걸 수 있고 버스기사가 버스에서 내립니다. 두 중년 남성의 자존심이 걸린 대결 넘어갑시다. 온라인에선 이 키를 아무리 연타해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오히려 옷차림을 보고 도망을 갑니다. 서른여덟 번째, 스토리에선 똥개를 놀아주고 산책도 시킬 수 있습니다. 온라인엔 없습니다. 서른아홉 번째, 스토리에선 자기 차를 정말 조심히 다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차가 터진다 그러면은 복구가 불가합니다. 차고를 가서 애타게 찾아봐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는 차가 터지면 보상을 요구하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보험회사의 전화를 통해 복구할 수 있습니다. 마흔 번째, 스토리에서 전철을 타게 되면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발하는 순간 어떤 키를 눌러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다음 역까지는 가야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전철을 타게 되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린 채로 출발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뛰어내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비슷하면서도 다른 GTA 온라인과 스토리의 차이점을 비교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